물이 어떻게 이렇게.
오.
벌써 뭐가 보이는데?
오! 야, 이렇게 어떻게 들어가 있지, 애들이?
왜 들어갔지? 쟤네들 왜 들어가 있지?
지아 거 소라 넷.
아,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언니가 되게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?
근데 다 애기들이야. 조그만 애들인데?
고은이 거 5개야. 주로 소라들이 잡히네.
이거 풀어줄게요.
너무 작은 거?
응.
걔도 너무 작은데? 응, 던져주면.
살아있는 애가 있어요. 막 움직여요.
걔도 너무 작은데? 응, 던져주면.
제 거 안에 살아있는 애가 있어요. 막 움직여요. 나 좀 큰. 어? 나 꽃게 잡았어.
어, 꽃게 있어?
아니다, 아니다. 이거는 뭐라 그러지?
아, 저거 무슨. 너무 작은 거?
이거 안에 막
봐봐, 로제 거. 보자.
게가 들어가 있어요.
어, 이거 얘는 크다.
그쵸?
개다.
안에 게가 있어요, 두 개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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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조심하셔야 돼.
이거 얘를 이용한 개야.
아, 우와, 신기해.
응.
한 번 꺼내서 여기다가.
보자.
거기 안에도 있어요.
어머, 어머, 쏙. 쟤 봤어? 쏙 들어가, 쏙 들어가.
귀엽다. 도와드릴까요?
오케이, 예. 어머, 얘 지금 얘가 이
나와.
아, 여기 개가 있네.
안에 있어.
언니 조심, 여기도 저 나와라 그래.
있어. 근데 막 물고 안 그럴 거야.
얘는 그냥.
여기 안에 개가 있어요.
언니 쟤 움직.
약간 털개 같은.
얘 누가 뭐 빼먹었는데?
얘 없는 척 하는 거 맞지?
얘도 있다.
응.
근데 얘네 풀어주자.
나온다, 나온다. 나오는 거 볼래.
볼래? 다.
얘는 안 돼. 아, 얘는 없어.
우와, 나왔다, 들어갔다.
얘도 여기 있다. 개.
사진 찍을래.
이거 너무 작죠?
비싼 언덕도 매일 새로운 그 놀이터.